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칠월 삼일 토요일 아침인데, 아, 이 자리는 어, 본당 삼 층에 있는 삼백사 호 나눔 십일 실이라고 되어 있는 방인데, 이 주일날 여기 앉아서 뭐 식사를 할 수도 있고, 주로 우리 은퇴 권사님들이 여기서 좀 쉬실 수도 있고 윷놀이도 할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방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비전센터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끝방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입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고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 받음을 면하라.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라로 오늘 묵상의 제목을 잡았습니다. 칠 절 팔 절을 새번역으로 다시 읽습니다. 농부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땅에 내리기까지 오래 참으면서 땅의 귀한 소출을 기다립니다. 여러분도 오래 참고 마음을 굳게 하십시오. 주께서 오실 때가 가깝습니다. 황대권의 야생초 편지라는 책에 어 제가 좋아하는 그 한자어가 하나 있어요. 묵내뇌라는 그러한 한자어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겉으로는 침묵한다 할 때 묵입니다. 겉으로는 침묵하는데 속은 우레와 같다 하는 뜻입니다. 안내자에다가 우레, 뇌자를 쓰죠. 물 위에 떠있는 오리의 여유로움 이면엔 정신없이 바쁜 짧은 두 발이 있죠. 그 또한 물 위의 오리와 물 밑에 두 발을 놓고 보면 묵내 뇌의 모습처럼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이 평화의 묵을 이루는데도 뇌는 필수적이죠. 부단한 기도생활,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뇌가 돼야 합니다. 그래야 겉으로 평화, 안으로 부단한 기도생활, 묵내 뇌가 될 수가 있죠. 그리스도인은 마지막 때에 재물을 쌓는 어리석음과 이기심에서 건져달라고 부단히 기도해야 합니다. 고난의 때를 참고 견뎌낸 욥이나 믿음의 기도로 악과 절망의 유혹에 저항했던 엘리야의 묵내 뇌를 모범으로 삼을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 인내로 기도하고 기도로 인내하면서 살아야 할까요? 첫째, 첫째로 마음에서 화폐 개혁을 이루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삼 절 후반절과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마지막 날에도 재물을 쌓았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이 여러분의 밭에서 곡식을 벤 일꾼들에게 주지 않고 가로챈 품삯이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꾼들의 아우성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뭐가 문제라는 겁니까? 돈 욕심을 위해서 사람을 버린 겁니다. 돈벌이 안 하고 백수건달처럼 살라는 건 아닙니다. 돈벌이도 열심히 해야 하죠. 하나님은 성실과 근면을 지지하십니다. 다만 돈을 위해서 사람을 쓰지 말고 사람을 위해서 돈을 쓰라는 겁니다. 이게 마음의 화폐개혁이라고 이름 붙일 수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사 절 전, 사 절 전반부처럼 여러분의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그 녹은 장차 여러분을 고발하는 증거가 될 것이요 불과 같이 여러분의 살을 먹을 것입니다. 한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는 그런 아픔을 경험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사랑하는 아침가족 여러분, 돈은 사람에게, 특히 연약한 사람에게 쓰는 겁니다. 십사 절을 보면 병든 자를 위해 기도할 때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 했는데 기름은 지금 말로 하면 의료적인 돌봄입니다. 돈 드는 일이지요. 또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 죄인을 그릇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라 했습니다. 이 또한 돈 드는 일입니다. 돈은 그런데 쓰자고 버는 것이지요. 아니 그런데 쓰라고 주님이 맡기시는 겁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내 마음의 화폐 개혁을 이루도록 기도하며 사십시다. 두 번째, 원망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구절을 보시면 형제자매 여러분, 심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서로 원망하지 마십시오. 보십시오. 심판하실 분이 문 밖에 서 계십니다. 했습니다. 우리 인생살이가 축구 경기 중이라고 치십시다. 넘어지기도 하고 반칙을 당하기도 하죠. 그때마다 우리 본성은 보복하고 싶고 원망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원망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에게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저 반칙하는 놈들 미리미리 제거하지 않고 뭐 하셨나. 그러나 심판이 더딘 게 은혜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경기장에서 합당치 못할 때마다 퇴장당한다면 여러분은 끝까지 남아있을 자신이 있습니까? 그나마 심판 덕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므로 부당한 태클을 당했다고 원망하며 원한을 품고 그러지 말고 심판에게 맡기십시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이하를 기억해 보세요. 원수 갚는 건 주께서 하실 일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오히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면서 그렇게 주께 맡기면 우리 심판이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의롭게 우리 걸음을 지도해 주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리라 믿습니다. 세 번째는 믿음의 일을 나의 비즈니스 도구로 삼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십이 절 전반부에 보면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마라. 하늘이나 땅이나 그 밖에 무엇으로도 맹세하지 마라 했습니다. 맹세란 내 말을 누군가에게 확신시키기 위해서 보증할 만한 자를 내세운다, 붙든다 하는 뜻입니다. 간혹 손가락에 장지진다 그런 말을 하죠. 손가락 하나 없앨 망정 내 말은 확실하다 하고 보증하겠다는 뜻입니다. 손가락 정도는, 손가락에 장지지기 정도는 웃고 넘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걸고 맹세하는 건 큰 허풍이고 그것은 죄가 될 수 있습니다. 꼭 하나님을 걸지 않아도 소속 교회나 교회 직분 같은 걸 강조해가면서 비즈니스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을 돕는 비즈니스야 뭐 누가 뭐라겠습니까마는 남을 이용해서 그에게 거짓된 믿음을 주어서 뭔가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게 문제가 되지요. 우린 그저 십이 절 후반부처럼 예 해야 할 경우에는 오직 예라고만 하고 아니요 해야 할 경우에는 오직 아니요라고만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심판을 받지 않을 거라는 주님의 말씀이 이어지지 않습니까? 인내로 이렇게 기도하며 사는 게 하나님의 구원을 희망하는 바른 믿음이자 영생에 이르는 지혜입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기도를 우리 마음으로 드리십시다. 마음에서 화폐개혁, 아니 사랑개혁, 사람개혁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또 원망으로 시간을 허비하며 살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히려 형제 사랑을 배우며 살게 해주십시오. 기도하고요. 믿음을, 믿음의 일을 비즈니스 도구로 삼지 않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기도로 우리 많은 유혹과 어려움들 그리고 잘못된 습관들 바꾸고 개혁하고 이겨내며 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기도해야 할 이유를 우리의 연약함과 세상의 연약함과 우리 공동체의 연약함에서 찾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게 하시고 쉬지 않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한 번 사는 인생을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맡기며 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